안녕하십니까. 저는 전 삼선 강남구청장 권문용입니다. 첫째, 강남구청장 삼선 십이 년을 하였는데 왜 또 나오려고 하는가? 천구백팔십삼 년 아웅산에서 돌아가신 고 김재익수석, 서석준 장관 등은 경제기획원에서 제가 모셨던 선배이자 스승입니다. 나는 그에게서 나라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웃오브아프리카 영화에서 메릴 스트립은 이렇게 독백을 합니다. 신은 아프리카를 창조하셨고 그는 나에게 아프리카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신은 한반도를 창조하셨고 김재익 수석은 나에게 나라 사랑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둘째, 강남구청장하고 나라 사랑하는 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데 지금 강남에는 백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찬스가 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고속철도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가 수서역과 삼성역을 종착역으로 내년도에 완공이 됩니다. 이에 따르는 환승센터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복합 환승 비즈니스센터 건설 운영에 강남구청이 어떻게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의 양극화 문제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환승센터 개발과 양극화 해소와는 무슨 관계인데 지금까지 환승센터 사업의 막대한 수익을 재벌들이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이 기회는 서민층에게 돌아가도록 합시다. 이 수익을 서민들과 나누는 방식으로 새로운 개념의 복지를 찾아냅시다. 이런 사업은 중앙정부보다 지방정부가 가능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장사 잘 되는 삼억짜리 매장이 새로운 환승센터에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기초자금으로 일억은 강남구청에서 투자하고 나머지 이억은 자원봉사자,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재향군인 등 국가유공자 중에서 형편이 어려운 사람에게 우선적으로 등기 권리증을 갖게 합시다. 이를 위해 점포가 백 개면 백억, 점포가 천 개면 천억을 강남구청에서 먼저 투자하겠다는 것입니다. 넷째, 지금도 강남구청이 재정이 어렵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큰 돈을 마련하느냐.
제가 강남구청장을 할 때 현대백화점 본점 옆 사천삼백 평 지금의 주차장을 서울시로부터 샀습니다. 현재 시가가 일조를 넘는다고 합니다. 이것을 팔아 수서 환승센터에서 먼저 투자하고 이어서 삼성역에 투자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강남구청장으로 있으면서 강남구 총 자산이 오천억이었던 것을 현재는 육조 원으로 늘려놓았습니다. 비공식 여론조사에서는 칠십일 점 사 퍼센트의 강남 주민이 이런 제안에 찬성을 하여 주셨습니다. 다섯째, 그러면 장사의 비전문가인 서민들이 어떻게 매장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겠는가? 그렇습니다. 운영은 전문가에게 맡기고 세를 받자는 것입니다. 세만 잘 나오면 신세계가 운영하면 어떻고 롯데가 운영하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회사들은 부동산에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임대로 하는 것이 더 낫다고 합니다. 이렇게 양극화를 해소하는 사업이라면 눈치 볼 것 없기 때문에 장사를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것입니다. KTX, GTX 경전철, 그리고 이 호선, 삼 호선, 구 호선, 분당선, 영동대로 등 교통의 중심지로서의 입지 조건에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 등의 대기업의 노하우를 합한다면 이 사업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여섯째, 수서역은 지금 어떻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가? 위치는 강남구 자곡동 백구십칠 번지, 사업기간은 이천십이 년 사업 개시, 이천십오 년 그린벨트 해제, 이천십육 년 개통, 이천이십 년 역세권 개발 총 완료, 사업비 육천칠백억 원, 시행기관 국토교통부, 한국철도시설공단. 일곱 번째, 이러한 GTX와 KTX가 수서역을 통과하는 것을 관계기관과 협의가 되었는가? GTX를 주도해온 김문수 지사와 세 번 만나 손뼉을 마주치며 복합 비즈니스 환승센터 건립 방안 의견의 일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KTX를 건설하고 있는 김광재 한국철도시설공단 이사장과는 수서역의 개발 방안에 대해서 합의를 보았습니다. 여덟 번째, 수서역 옆길인 밤고갯길은 지금도 러시아워 때는 막히는데 십사만 명의 유동인구가 증가된다면 어쩌려고? 또한 주차 문제는 어쩌려고?
이 수서역에 들어오는 차량은 프랑스 고속철도역 라데팡스처럼 지하도로 진입 진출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역과 환승센터의 지하 한 개층 공용 부분을 제외하고는 모두 주차장으로 만들어 주차 문제는 완벽하게 해결하여야 합니다. 이 문제는 강남구청이 도시계획 입안권과 설계 검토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철도시설공단과 협의하여 우리의 입장을 관철시킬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이 지역은 비닐하우스가 배수되지 않아 매년 물에 잠기는 곳인데 홍수 피해는 어쩌려고. 강남구청의 설계에 반영토록 해야 합니다. 내진 설계 여부도 철저히 따져야 합니다. 구청은 이 설계 검토를 위해 최고의 전문가를 모시고 강남구민의 의견을 반영하여 교통, 홍수, 지진, 화재 등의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대비책을 강구하여야 합니다. 열 번째, 지금도 가든파이브 등 주변 빌딩이 남아돌아 공실이 많은데 역세권을 육만 평이나 개발하면 그 수요가 있겠는가? 수요도 검토하지 않고 빌딩만 지어 놓았다가 가든파이브나 인천 송도처럼 되면 어쩌려고. 가든파이브나 인천 송도와는 달리 수서역 환승센터는 이미 그 특수 수요를 갖추고 있습니다. 삼십칠 개 기관 일만 삼천 명이 내년도까지 세종시로 옮겨가게 된다면 서울지사도 필요해집니다. 수서역을 삼십칠 개 기관의 통합 서울지사화한다면 무엇보다도 서울과 수도권 지역의 이천만 인구의 행정 편의를 위해 수서역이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제안을 지역 국회의원과 강남구민, 강남구청이 모두 힘을 합쳐 추진한다면 가능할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한전, 엘에이치공사, 감정원, 석유공사 등 공기업 육십여 곳과 관련 연구기관의 서울지사가 입주한다면 이곳은 하나의 통합 알앤디 센터가 될 것입니다. 고급 인력들이 강남에 거주한다는 사실과 더불어 수서역 환승센터 프로젝트는 성공의 요인을 두루 갖춘 셈입니다. 열한 번째, 세계가 지금 줄기세포 연구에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다. 이 줄기세포 연구 임상실험의 중심지로서 수서 역세권이 적지이지 않겠는가? 그렇습니다. 강남은 의료관광의 중심지이고 의사와 의료 종사자가 가장 많이 삽니다. 그리고 삼성병원, 영동세브란스병원, 차병원, 서울대 분당병원 등이 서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연구 중심지를 수서 역세권으로 합시다.
수서 역세권에 하버드 의대나 존스 홉킨스 의대의 연구소를 유치하여 세계의 줄기세포 연구 임상실험의 중심지로 만듭시다. 강남이 세계의 핵이 되게 만듭시다. 이십일 세기의 대한민국이 먹고 사는 길입니다. 이를 위해 김종훈 의원과 같은 외교교섭 전문가가 꼭 필요합니다. 열두 번째, 이것은 강남의 사랑이지 이 나라의 사랑이 아니지 않는가. 우리의 양재천은 전국의 삼천 개의 하천이 벤치마킹을 하여 양재천처럼 바뀌어졌습니다. 또 씨씨티비는 전국으로 확산되어 얼마 전 경찰청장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씨씨티비를 만들어 주어서 강력 범죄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감사의 전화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강남 인터넷 수능 방송은 실제로 이 나라의 과외비를 낮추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서역을 강남 스타일로 개발을 합시다. 그러면 이 사례는 목포, 광주, 공주, 오성, 용산, 연신내, 성북역, 일산, 의정부로 확산됩니다. 그러면 비로소 강남 사랑이 나라 사랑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청년 실업과 양극화를 완화시킨다면 국민 통합을 이룩할 수 있고 통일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끝으로 강남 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갑시다. 이것이 김재익 수석이 저에게 가르친 나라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